안녕하십니까, 대전텃밭입니다. 지난주 비가 오고 나서 부추가 몇 달 동안 큰 것보다 더 컸습니다. 아주 때를 만났습니다. 폭풍우를 딛고 케일이 또 수확을 안 하면 안 될 만큼 컸네요. 고추도 아주 때를 만난 듯이 무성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이제 제대로 된 아사기 고추가 열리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처음으로 아사기 고추 몇 개 수확을 했습니다. 이야, 오이는 하루가 다르게 크고 있습니다. 이거 벌써 수확할 만큼 컸거든요. 엊그제 서너 개 수확을 했는데, 예, 이거는 내일 모레가 되면 또 쉴지도 쇠버릴지도 모르겠지만 일단은 놔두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참외가 드디어 아주 탐스럽게 익었습니다. 여기도 또 익었어요. 익었는데 여기 속에서 지금 썩어가고 있습니다. 너무 아깝습니다. 이것도 지금 참외도 밑에 이제 해충이 있어서 영향을 받고 있어요. 이것도 밑에 이제 지렁이가 보이네요. 보십시오. 이게 다 된 밥에 코를 빠뜨렸습니다. 응급조치를 해야 되겠습니다. 이 참외 밑에 비닐을 깔든지 비닐이 덮인 쪽으로 참외를 옮기든지 땅에서 좀 띄워 가지고 임시 조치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. 여기 참외가 있는데요.
자, 이거 보십시오. 이 땅에 닿아서 밑에 벌레들이 있는데 이거를 그 벌레가 없는 쪽으로 아니면 이제 줄기에 좀 걸쳐서 이렇게 조금씩 올려놓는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참외가 땅하고 밀착되는 그런 환경을 가급적이면 없애주면 되겠습니다. 당근은 보통 이렇게 생겼는데 이건 뭐 거의 굉장히 귀한 인삼같이 생겼습니다. 삼산처럼 귀한 당삼입니다. 이상 대전 텃밭에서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